자, 잠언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맞아요. 자, 그래서 이 잠언을 쓴 사람이 누굴까요? 솔로몬만 쓴 건 아닙니다. 왜 몇 명? <laughs> 정확합니다. <laughs> 그렇죠? 정확한 거예요. 왜냐? 솔로몬하고요, 현인들이라고 불리던 아굴과 르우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적었고요. 또 여기 현인들 안에는 또 누가 들어가냐? 우리가 히스기야 아시죠? 바로 히스기야가 그 신하들에게 솔로몬의 지혜서를 모아와라 라고 해서 또 거기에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인들이 이 잠언을 기록을 했는데요. 자, 우리 특히 이 잠언은 그냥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많이 등장하면서 정확히 밝혀요. 일 장 일 절에서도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아예 밝혀줍니다. 그러니까 이 책이 누구 책이라고요? 그죠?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것은 솔로몬의 잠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뒤에 또 나옵니다. 십 장에서도요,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라고도 이야기하고요. 또 이십오 장에 가서도 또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라고 이십오 장에서도 콕 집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솔로몬에 대해 얘기할 때 지혜, 지혜를 빼놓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자, 솔로몬은 하나님한테 받은 그 지혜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한 잠언서에 삼천 가지 정도의 잠언을, 교훈이죠. 교훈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한 천오 편 정도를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얼마나 지혜가, 또, 지혜가 뛰어났던지 이방 나라에서 사람들이 와서 솔로몬을 찾아와요. 선물을 들고 찾아왔던 이야기들. 그렇죠? 그 정도로 솔로몬이 지혜로웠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자, 근데 뒤에 등장하던 현인들에 대한 이야기 있잖아요. 아굴과 루에, 누, 르무엘이죠. 르무엘 왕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많이 등장하진 않습니다. 삼십 장과 삼십일 장에 등장을 하는데요. 이들에 대한 이야기도 이따가 좀 더 살펴볼게요. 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기록했던 때를 보니까요, 어, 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그러니까 솔로몬의 잠언은 바로 구백삼십일 년 이전에 기록이 됐고요. 그리고 나중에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정리, 그러니까 솔로몬의 잠언을 수집해서 정리한 것, 이거는 이제 한 이백삼십 년 후에 다시 수집이 됐어요. 자, 긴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은 사실 역사적으로 굉장히 긴 시간이 있고요. 히스기야가 왜 이 잠언서를, 솔로몬의 이야기들을 왜 모았을까요? 왜 모으라고 시켰을까요?
그렇죠. 그만큼 솔로몬의 지혜가 또 뛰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책의 주제는요, 딱 한 가지를 말합니다. 지혜입니다. 지혜. 딱 하나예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삶의 지혜가 이 잠언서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요. 지혜의 근본이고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 자체가 지혜의 근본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자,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좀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잠언 이 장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계명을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 알게 되리니. 아멘. 자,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자, 이 장을 시작하면서요. 자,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뭘 받으면요? 나의 말을 받고 그리고 나의 계명을 간직하고 그리고 귀에 뭐래요? 지혜를 기울여 또 내 마음에 명철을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또 이제는 소리를 질러야 돼요. 저 소리를 높이며 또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자, 이 말씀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자, 지혜의 말을 들으면요, 그냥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서 누, 무엇을 깨달아요? 하나님 경외하기를 깨닫게 될 거다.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혜를 깨달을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깨달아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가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이라는 책은 이 지혜에 대한 이야기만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혜, 여러분 지혜하면 어떤 게 지혜인가요? 지혜, 여러분 때 지혜는 어떤 게 지혜인 것 같으세요? 삶의 지혜 뭐 해서 살림을 잘하는 뭐 그런 것도 있고, 문제를 잘 해결하는 지혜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도 잘 풀어가는 그런 지혜가 있고, 또 시대의 흐름을 읽는 지혜도 있고요. 다양한 부분의 지혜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지혜가 잠언서에 다 들어가 있어요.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부모 자녀의 관계, 부부 관계들, 그리고 사회적인 관계들, 그리고 굉장히 많은 관계들이 있습니다. 이따가는 경제적인 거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올 거예요. 네, 그런 부분까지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잠언은요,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잠언입니다. 잠언. 잊지 말고 봐야 될 게 잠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의 삶의 여러 측면들, 그 안에서요, 삶의 기술들을 가르쳐줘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건지, 삶이라는 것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여러분 잠언입니다. 그래서 잠언이 중요한 거예요. 중요합니다. 어떻게 잠언 좀 많이 읽어보셨습니까? 잠언? 잠언이라는 것을 많이 읽어보면 읽을수록 지혜로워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혜를 얻으려면 잠언을 읽어야 되겠죠. 그래요. 그래서 잠언은 시작하면서부터 처음에 일 장에서부터 잠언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사실 이 챕터들을 나눠보면요, 막 복잡한 과정이 아니에요. 큰 챕터들을 보면요, 먼저 잠언이 왜 쓰여졌는지 그 이야기를 일 장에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는 이야기가 뭐냐? 지금은 이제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예요. 솔로몬이 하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젊은이에게 주는 잠언이 거기에 또 들어있어요. 자, 이게 일 장에서 장입니다. 절이 아니라 일 장에서 칠 장까지, 그리고 팔 장에서 구 장까지예요. 네, 구 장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솔로몬의 잠언이 또 등장합니다. 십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십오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누구 편집본? 그렇죠. 히스기야 신하들이 편집했던 네, 편집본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삼십 장과 삼십일 장 두 장은 아굴과 르무엘 왕의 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크게 보면 다섯 개가 끝이에요. 다섯 개. 그런데 이 모든 책은 뭘 얘기해줘요? 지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인지 말해주는데요. 자, 어떤 지혜들이 담겨져 있냐? 먼저 이 잠언의 목적은 아까도 했어요. 자, 잠언의 목적은요, 뭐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냐? 어, 사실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지만 어, 여기에 어, 처음에 시작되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내 아들아. 내 아들아입니다. 그래서 내 아들아라고 시작하면서 열다섯 개의 권면이 여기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앞에 내 아들아라는 걸 한번 넣어보세요. 자, 내 아들아. 어, 잠시만요. 뒤에 보면 네, 부모에게 순종해라. 그렇죠? 내 아들아, 악한 친구들을 피해라. 내 아들아, 지혜를 구해라. 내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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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들아. 네, 이렇게 하면서 이야기를 쫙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누구한테 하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이 이야기들은요, 바로 어, 우리한테 하는 이야기인데요. 잠시만요. 아이고, 제가 잠시만 뒤로 넘어왔어요. 네, 이 젊은이에 주는 교훈들은 사실 부모가 자식에게 말하듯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똑같아요. 그런데 한번 보세요. 이 내용들이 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만 들어있을까요? 아니죠. 첫 번째가 부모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순종해라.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또 누구예요? 부모 다음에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거 지혜를 구해라. 그리고 지혜를 받은 자가 그렇죠, 받을 복이 뭔지 얘기해 주고요. 또 다른 사람에 대한 관계, 친절해라. 왜 친절해야 되는지. 그리고 너희는 지혜를 얻어야 된다. 그러면서 악한 자의 길을 피하라고 또 이야기하고요. 마음을 어떻게 관리해요? 지켜라. 그렇죠? 간음하지 말고 배우자에게 충실하고 또 뭐도 하지 말래요? 보증도 쓰지 말래요. 보증도 쓰지 마라. 그리고 게으르지 말아라. 또 뭐예요? 불량하고 악한 사람들은 멸망하게 돼 있어. 하나님이 이 일곱 가지는 싫어하셔. 그리고 간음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이야기해줘요. 자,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말 얼마나 중요할까요? 그렇죠? 네. 참 이 어, 이야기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솔로몬의 지혜를 입을 통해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우리는요, 육신이 자라지만 육신만 자라서는 안 돼요. 우리가 자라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 정신, 생각들 다 같이 자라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지혜를 알면 알수록 누구를 아는 거라고요? 지혜를 얻을수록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지혜를 무조건 얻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지혜를 얻은 만큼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아시려면 잠언을 많이 읽으십시오. 잠언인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얘기하는 것만이 아니지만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관계들, 그리고 살아가는 모든 생각들, 문제들, 이것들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 누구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솔로몬이 또 잠언을 또 이야기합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보세요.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어떻게 돼요?
부하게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손이 게으른 사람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렇죠? 놀고 먹는 사람들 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된대요? 가난하게 된대요. 그렇죠? 우리도 상식적으로 다 알잖아요. 부지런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래요. 훈계를 지키는 자가 생명길로 갑니다. 어? 자, 뿐만 아니라 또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자기의 토지를 경작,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그렇죠? 이것이 여러분 지혜입니다. 지혜. 그리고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어떤 삶이 낫대요? 재물이 많은 게 낫대요? 아니요. 가난하더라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더 부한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더 부자래요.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아, 이게 다른 쪽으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네, 이거 말씀대로 네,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요. 이것처럼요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요. 또 이야기하죠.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해당됩니까? 네. 그리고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이십니까? 네, 이게 삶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안에도 이런 지혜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솔로몬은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솔로몬의 지혜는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솔로몬의 지혜는요, 계속해서 또 등장합니다. 바로 경건한 삶이 왜 중요한지 이야기를 해줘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래요. 여기서부터는요, 경건한 삶이 왜 중요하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왜 중요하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 내 일을 맡기면 어떻게 된대요? 그렇죠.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왜냐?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맡긴다는 것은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집어 던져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 모든 계획들 다 집어 던져버리세요, 하나님께. 그럼 하나님께서요, 내가 경영하는 것들을 이루어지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니죠. 자, 이십 절 말씀 같이 또 읽어볼게요. 삼가.
아멘. 그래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솔로몬의 잠언은 이것처럼 신앙에 대한 이야기들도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것만이 아니에요. 또 있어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누구 마음에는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잘 지켜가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우리 내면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내면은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것만이 아니라 이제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르는 잠언들이 막 등장합니다. 삼십 가지의 잠언, 또 여섯 개, 총 서른여섯 개의 잠언이 이제 또 이십이 장부터 또 이십사 장까지 계속 등장을 해요. 자, 마땅히 행할 길을 누구에게 가르치라? 아이들에게 가르쳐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 대한 강조를 또 하고 있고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뭐 하지 말라? 보증 서지 말라. 여러분, 성경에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 근데 잠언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적으로도 이야기하죠. 보증 서는 거 굉장히 주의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에도요. 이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삶의 지혜, 세상의 지혜만이 아니라 성경에는 이미 이런 지혜들을 담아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도 삶의 지혜가 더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솔로몬의 지혜를 잘 살펴보십시오. 이제는 이십오 장에 넘어가면서 히스기야가 신하들에게 시켰던 잠언, 그 모음집이 등장을 합니다. 이십오 장부터. 자, 그런데 이거는 솔, 뭐 히스기야가 편집했다라기보다는 그의 신하들이 편집을 한 거예요. 자, 근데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냐? 먼저 어, 앞에 솔로몬이 예, 이야기했던 것과 조금 더 내용이 좀 달라요. 중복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먼저 왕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과 원수와의 관계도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자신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미련한 자와의 관계, 게으른 자의 관계 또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에도 하나 더 있는데요. 거기는 이제 자기를 이제 뒤에서 이렇게 험한 말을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과의 관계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까지도 이십육 장 이제 후반에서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이거는 누구하고 바로 다 관계에 대한 이야기죠. 관계가 어려운 분들은요, 바로 이십오 장부터 보셔야 돼요. 이십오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어떻게 관계를 해야 되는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담겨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히스기야 어, 그 편집본인데요. 또 한번 말씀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십오 장 일 절 말씀 보잖아요. 여긴 왕의 먼저 이제 이 저자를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그래서 어떻게 누가 작성했는지 분명하게 밝히고 있고요. 자, 보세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그렇죠? 너가 왕일 때 어떻게 하라고요? 앞에서 어떤 사람 없애라고요? 그래, 악한 자를 없애면 너 왕위가 튼튼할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해줘요. 또 같이 읽겠습니다. 다투는 그래요. 이거는 누구와의 관계입니까? 가족이죠. 부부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그래요. 이게 얼마나 큰 힘듦인지 그만큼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야기하는 거 보세요. 자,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그러니까 여러분 가까이 지내야 될 사람이 누굽니까? 그렇죠. 미련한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과 여러분 가까이 지내셔야 됩니다. 왜냐? 미련한 자와 같이 다니면요, 나도 똑같아질까 봐 라는, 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사람을 잘 골라서 여러분 만나셔야 돼요. 자, 또 읽어볼게요. 게으른 자는 그래요. 게으른 사람이 어떻다고요? 손에 그릇을 넣고도 이거를 입에 넣는 것이 아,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이게 멀고 무겁든지 못한대요. 이렇게 게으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과 어떤 관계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바로 히스기야의 잠언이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관계에 대한 지혜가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이 말씀을 살펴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이 삼십 장이에요. 아굴의 잠언이 등장을 해요. 아굴. 자, 아굴이라는 사람은 볼까요? 아굴 다음에 그 다음에 르우엘이 등장하거든요. 르무엘. 근데 르무엘을 잘 보세요. 르무엘 왕이 말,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자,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이야기했던 거, 솔로몬이 야 아들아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히스기야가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르무엘 왕이 누구한테 받았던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기 어머니한테 받았던, 그렇죠? 이야기들, 그 지혜들. 자, 한번 보세요. 어머니가 어떤 잔소리를 했는지. <laughs> 잔소리랑 그때는 아마 잔소리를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살고 시간 지나서 보니까 아, 이게 아, 어머니의 지혜였구나 라고 하면서 했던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아들에게 어, 지혜로운 말을 해준다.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동생이 어떤 말을 해줄까요? 돈 많이 벌어라? 뭐 이런 거? 건강해라? 뭐 어떤 거? 근데 어, 여기도 사실은 관계적인 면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어, 어머니 입장에서 아들한테 주는 거잖아요. 근데 아들이 지금 직분이 뭐예요? 왕이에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왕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자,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냐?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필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니까 아들아, 너는 어떤 사람하고 결혼해야 된다? 그렇죠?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어야 된다. 왠 줄 알아? 야, 이거는 진주하고 비교가 안 돼. 어? 왜냐, 너의 마음을 믿으니까 너를 핍박하지 않을 거야. 그죠? 이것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 선을 하고 악한 일을 안 할 거야. 이게 바로 현숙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러니까 아들한테, 자녀한테 너는 이런 사람과 만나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훌륭한 여인, 현숙한 여인들. 그래서 여기서 보면요, 훌륭한 여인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훌륭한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또 훌륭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훌륭한 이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읽으시고 누구한테 해줘야 돼요? <laughs> 그렇죠. 아, 아들이든 딸이든 어찌됐건 앞에만 좀 잘 바꿔보세요. <laughs> 어찌됐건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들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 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삶의 지혜, 내가 얻은 것만이 아니라 말씀 속에 여러분 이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지도자가 된 사람들, 그렇죠? 조금 더 사람들과 관리를 하고 사람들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오늘 르무엘 왕의 잠언이 필요해요. 르무엘 왕의 잠언이. 그래서 이 잠언이라는 책은요, 사실 지혜들을 다 모아놓은 책입니다. 솔로몬 혼자 지혜를 뭐 물론 많이 이야기를 했지만 그 사람만의 이야기가 있는 것은 아니라 딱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했어요. 자, 잠언의 주제, 지혜, 지혜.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지혜들 소소소소 빼오고, 또 히스기야가 또 놓친 것이 있나 또 찾아서 소소소 가져오고, 그리고 르무엘도 자기 어머니한테 받았던 지혜들, 이런 것들이 다 수집 수집 수집돼서 잠언이란 책 하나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장수가 여러분 작은 장이 아니에요. 작은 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잠언은요, 요 한 절 한 절 봐도 문제가 없어요. 다른 성경들은 전체를 텍스트를 보려면 context를 다 봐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하나만 하나만 봐도 돼요. 왜냐? 우리에게 좋은 교훈이 많기 때문에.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히스기야가 어, 솔로몬의 잠언들을 모을 때도요, 사실은 그냥 문장대로 한 게 아니에요. 좋아, 좋은 솔로몬의 이야기들을 우리도 뭐랄까 명언? 명언들 많이 있잖아요. 세상에 있는 명언들. 그런 것처럼 다 수집을 해서 모아놓은 것이 바로 히스기야 모았던 편집본입니다. 그것처럼 이 잠언이라는 책은 그냥 막 보셔도 돼요. 장과 상관없이 오늘 제가 어, 챕터를 나눠드렸듯이, 아, 우리 아들한테 해줘야 되겠다. 그렇죠? 우리 아들 큰 사람이 돼야 되니까 우리 자녀는, 자, 그러면 내가 르무엘 왕의 잠언을 가지고 아, 한번 읽어보고, 야, 나중에 내 자녀한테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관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뭘 봐야 돼요? 누굴 걸 봐야 돼요? 그렇죠? 히스기야의 잠언, 이걸 보셔야 됩니다. 히스기야 편집한 거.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때 아들에게 또, 야, 세상에서 살아갈 때 이렇게 살아야 된다, 아들아. 그렇죠? 이건 우리도 해당되지만, 그렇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는 여러분 또 솔로몬의 지혜를 우리 살펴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잠언을요 한번 필요하실 때마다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잠언 이렇게 통째로 하면 되게 복잡한데 좀 필요한 부분을 싹싹 나눠서 보면 부담이 덜하시겠죠? 읽기 편하시겠죠? 네, 그래서 한번 잠언을 읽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서 잠언이 여러분의 삶의 교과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지혜서잖아요. 여러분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이 지혜를 잘 전수해 줄 수 있는 믿음의 가정들, 부모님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